우리 엄청난 하나님의 부르심을 지금 받고 있어요. 공동체 모두가. 여러분이 원하든 원치 않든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우리 한번 조용히 눈을 감아주세요. 우리 피아노 반주해 주시면 자, 눈을 감으세요. 자, 친구들도 눈 감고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실력이 있건 실력이 없건, 여러분이 성공을 했건 여러분이 성공을 안 했건 아무 의미가 없는 이유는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는 복음의 바탕 위에서 성령님이 다스리는 교회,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 공동체, 평신도가 사역하는 교회로서 건강하고 좋은 교회를 추구하는 캐나다 CMA 소속의 한국인 교회라는 교회 공동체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한 사람이 아닌, 목사님이 아닌 우리 모두가 공동체가 되어서 함께 일어나라고 주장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요단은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이 건너야 할 그 요단강의 경계는 어떤 요단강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금 두드리고 계십니다. 여러분 자식에게 어떤 유산을 넘겨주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식에게 넘겨줄 그 유산, 그것이 돈이라면 그것처럼 미련한 것 없습니다. 죽을 준비하지 않고 여전히 살 것 같이 살아가다가 모세처럼 어느 한순간에 불려질 그 순간 황당함을 느끼지 않으려면 매 순간 죽을 준비를 하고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잘나서도 여러분이 못나서도 아닌 하나님 우리를 살리시고 죽이시고 우리에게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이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을 만나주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내가 오늘 너와 하나님 다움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곳에 와 너에게 구정을 맞이하는 이 한인 공동체를 향해서 나의 마음을 열었다. 아들아, 딸아, 이제 지루한 싸움을 하지 말자라고 하십니다. 혹시라도 아직도 여러분 마음속에 아픔이 있고 아까 그 곰처럼 상한 마음으로 피 질질 흘리며 고통스럽게 마귀 앞에서 신음하고 있다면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기회입니다.
속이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암만 속이고 안 그런 것처럼 앉아 있어도 여러분의 영속에 들려오는 그 곡소리, 저도 들을 수 있는데 하나님이 왜 못 듣겠습니까? 우리 이 시간 조용히 40이 넘은 분들은 전부 다 일어나십시오. 자기 나이가 40이 넘은 사람들은 전부 다 일어나십시오. 그분들은 모세와 함께 했던 1세대와 같은 사람입니다. 40이 넘은 분들은 다 일어나십시오. 여자 남자 40 넘은 분들은 다 일어나십시오. 모두 앞으로 나오십시오. 모두 나오셔서 앞으로 나오셔가지고 앉아있는 사람들을 바라봐 주십시오. 40이 넘은 분들은 다 나오세요. 서 계시지 말고 나오세요. 근데 30이 된 분 중에서 결혼한 여자분들, 애기 엄마, 30이 됐는데 결혼한 남자, 그 사람도 다 성인입니다. 1세들 나오세요. 결혼한 분들도 다 나오셔야 됩니다. 나이 40이 넘었거나 결혼해서 자녀를 갖고 있는 분들 전부 다 나오십시오. 자, 여러분 눈을 한번 떠보세요. 여러분 앞에 있는 저 젊은 청년들, 저 사람들은 우리가 세워야 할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천사들입니다. 돈 벌어서 자기 자식, 자기만 또 자기 가족만 위해서 사는 인생이 얼마나 미련한 인생인지 이 정도 살았으면 알지 않습니까? 교회 오면서 단 한 번의 인생을 살면서 저렇게 앉아있는 저 형제의 마음속에 신음하며 고통하는 저 남자의 울부짖음을 향해 단 한 번도 다가갈 수 없다면, 저 자매의 마음속의 아픔을 헤아릴 수 없다면, 우리가 예배를 골백번 드린들, 헌금을 수천만 원 한들, 새벽 기도를 골백번 왔다가 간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이 예배를 마치기 전에 할 일이 있다면 저 형제들을 찾아가서 축복 기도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못한다고요? 거짓말 하지 말아요. 하기 싫다 그러면 그건 정말 벼락 맞을 얘기입니다. 저기 앉아있는 저 젊은 형제, 저 유스들, 저 어린아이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눈물과 예수님의 심장과 성령님의 손길을 통해서 우리가 대를 이어서 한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그 뜻, 하늘 씨앗이 되어 다시 한번 세상을 나가야 되는 그 선교적 교회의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찾아가십시오. 지금 걸어가셔서 누구든지 좋으니까 내 아들, 딸이 아닌, 내 아들, 딸이 아닌 남의 집 아들, 딸을 향해 찾아가십시오. 그래서 그 아이들 손잡고 머리에 두 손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괜찮아요. 누구든지 좋으니까 내 자식은 아닌, 내 자식 말고 남의 자식 한 명도 그거 없어요. 가서 끌어안고 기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저기에 그냥 저기 버려진 형제들이 있어요. 기도해 주세요. 기도를 받는 형제 자매들은 감사한 마음으로 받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요. 한 사람에게만 기도하지 말고 또 기도하고 다른 사람한테 가세요. 모든 아이들이 다 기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무엇보다도 우리 1세들이 2세들을 향해 마음을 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마음을 열고 무엇보다도 예수님 당신이 살아계심을 느끼며 전하며 주의 살아계심을 나눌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이 어린아이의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보게 해주시옵시고 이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살아있음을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지시한 그 약속의 땅을 함께 걸어가야 하는데 우리가 갈 수 없다면 이들이 그곳을 향해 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단 한 번의 인생을 남자답게 이 땅을 살아갈 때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비굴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억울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당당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존재임을 느끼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깨어주시옵소서. 부숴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남자답지 않음을 주님의 하시오니 깨부숴주시옵소서. 하나님 죽고자 하는 자에게 문이 열리고 살길이 열린다고 하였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주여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정말 이 젊은 형제들, 이 어린 심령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임하도록 주여 복의 복을 더해 주시옵시고 지경을 넓혀 주시옵시고 안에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